루카 안녕하세요, 우룩입니다. 어느덧 한결 선선해진 날씨, 이제 진짜 가을이 성큼 다가왔는데요. 아마 여름 시즌에 입었던 옷들은 하나둘씩 정리를 하고 가을 스타일링 고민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FW 시즌에는 단순히 따뜻하게만 입는다 라는 걸 넘어서 layered나 소재, 실루엣에서 센스를 드러낼 수 있는 시기라 제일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계절인 거 모두들 공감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소개할 브랜드는 바로 에스피오나지입니다. FW 컬렉션 중에서 기본기 잘 살리면서도 확실한 무드를 만들어주는 아이템 여덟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 매 시즌 퀄리티와 감도를 놓치지 않는 브랜드인 만큼 브랜드에 직접 연락해서 꼭 소개해주고 싶더라고요. 제 스펙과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쇼핑할 때 분명 도움 될 테니까 이번 영상도 집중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비스코스 플랫 포켓 셔츠 ombre brown입니다. 와이드한 ombre 체크 원단으로 제작된 셔츠로 폴리 레이온 혼방이라 소재가 굉장히 유연하고 부드러워서 터치감이 생각보다 훨씬 좋더라고요. 여유있는 사이즈감이라 간절기엔 아우터처럼 툭 걸쳐입기 딱 좋아 보이고 워싱 가공 덕분에 자연스러운 아웃핏이 살아있어서 관리하기도 편해 보였어요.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충분히 스타일이 살아나더라고요. 안에는 화이트 티 하나만 입고 하의는 데님이나 코튼 팬츠를 매치해주면 깔끔하게 포인트 줄 수 있어요. 특히 이 은은한 체크 패턴이 가을 무드랑도 너무 잘 맞아서 좀 더 센스있게 입기 좋겠더라고요. 이번 FW 시즌에 간절기용으로 가볍게 걸쳐 입거나 포인트 주기 좋은 셔츠를 찾고 계신다면 이 아이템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아메카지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입어도 좋고 데일리로도 쉽게 활용하기 좋은 셔츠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빈티지 plaid work 셔츠 머스타드입니다. 이 셔츠는 workwear 아카이브를 바탕으로 플란넬 원단으로 만든 two pocket 셔츠인데요. 터치감이 야들야들하면서 부드럽고 착용감이 진짜 편해 보였어요. workwear 특유의 투박한 디테일을 살리면서도 체크 패턴이 규칙적이라 단독으로 입어도 깔끔하게 떨어지더라고요. 직접 입어보면 와이드한 실루엣 덕분에 체형 보완도 되고 상당히 멋스럽더라고요. 그냥 가볍게 무심하게 툭 입어주기만 해도 체크 패턴 컬러감이 매력적으로 포인트가 되면서 빈티지한 무드가 알아서 살아났어요. 포켓 디테일 덕분에 밋밋하지 않고 FW 시즌에 이너로도 포인트 주기 좋은 아이템이라 두고두고 활용하기 좋은 셔츠로 이건 꼭 보고 가세요. 아메카지 감성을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분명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옷장에 이거 하나만 있어도 가을 코디에 한층 더 센스를 더해줄 아이템이 될 거니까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lightweight border 스웨트셔츠 네이비. 멀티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간 엘에스 긴팔로 베이비 프렌치 테리 원단을 사용해서 일반적인 sweat보다 정말 가볍고 굉장히 부드럽더라고요. 여유있는 실루엣에 하단 스트링으로 핏을 조절할 수 있어서 세미 크롭한 기장으로 연출 가능한 점이 합격이었어요. 이 스웨트 셔츠가 주는 스트라이프 패턴이 누구나 쉽게 캐주얼하게 연출하기 좋았고 특히 포켓 디테일 덕분에 밋밋하지 않고 단독으로 입어도 충분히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워싱 공정을 거쳐서 오래 입어도 부담이 없고 컬러감도 자연스러워서 FW 시즌 아우터 안에 이너로 받쳐 입기도 좋겠더라고요. 스트라이프 패턴 자체가 이쁘면서 깔끔하고 또 센스있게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찰떡인 아이템으로 평소에 스트라이프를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바로 데리고 왔어요.
네 번째, 밀러 헤비웨이트 가디건 머스타드. 이번에는 고중량 니트 가디건을 소개할게요. 에스피오나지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가디건 중 하나인데요. 저는 브릭 컬러를 정말 잘 입었었는데 이 머스타드 컬러감이 이번에 너무 이쁘게 보이더라고요. 일반적인 가디건과 달리 밀도가 굉장히 높고 도목이 좁은 니팅 원단이라 진짜 오랜 시간 착용해도 형태가 살아있을 정도로 내구성이 정말 좋아요. 여유있는 피팅으로 릴렉스 실루엣이 돋보였고 소매 부분 펄 조직 덕분에 소매 뭉침도 없어서 편하게 입기 좋았어요. 이렇게 셔츠 위에 단독으로 걸쳐만 줘도 충분히 스타일이 살아나는 거 느껴지시나요? 이 가디건은 진짜 꼭 한번 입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유행도 안 타고 두고두고 입을 수 있고 컬러감만으로도 포인트가 돼서 올 가을에 센스 있는 코디로 활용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washed cotton coverall 재킷 그레이. 이 아이템은 이십 세기 중반 미국 워크웨어에서 모티브로 한 커버올 재킷인데요. 탄탄한 코튼 트윌 원단에 bio washing 가공을 거쳐서 빈티지한 컬러감이 정말 매력적이더라고요. 세탁 후 수축률이 최소화해서 처음 느낌 그대로 오래 입을 수 있는 점이 완전 합격이었어요. 포켓 디테일 하나하나 신경 쓴 점도 이 자켓의 완성도를 끌어올려준 느낌까지 진짜 잘 만든 아이템이었어요. 그냥 툭 입어주면 여유있는 핏이라 단독으로 이렇게 입어도 충분히 멋스럽고 과하지 않은 절제된 멋으로 좀 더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기 좋더라고요. 앞면 포켓들이 현대적으로 재해석되어 있어서 은은하게 포인트 되는 점도 확실히 매력 있었어요. 그레이 컬러감이 차콜 느낌으로 딥하게 나와 어디에 매치해도 쉽게 코디가 완성이 돼서 올 가을에 활용도가 정말 좋은 자켓이 되겠더라고요. 믿고 보는 에스피오나지 자켓이니까 깔끔하면서 아메카지 무드 살리기 좋으니까 꼭 한번 보고 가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washed 캔버스 웨스턴 재킷 그레이프. 캔버스 소재의 웨스턴 자켓인데요. 두께감이 어느 정도 있는 코튼 캔버스로 탄탄하게 만들어져서 내구성도 좋고 square stitch 디테일이 workwear 감성을 정말 잘 살려줬더라고요. 스톤 워싱 처리 덕분에 빈티지한 puckering 효과가 잘 살아있어서 입는 순간 자연스럽게 멋스러운 느낌이 나타납니다. 저스트한 요즘 느낌의 기장감과 와이드 패턴 덕분에 컴포트하게 착용할 수 있고 싱글 포인트 요크와 포켓 디테일로 웨스턴 무드가 확 살아나더라고요. 거기에 이 그레이프 컬러감이 압도적으로 이쁘게 나가왔어요. 그렇다고 절대 튀지 않고 이 워싱된 컬러감이 입어주기만 해도 코디 감도를 알아서 끌려 올려주는 그런 효자템으로 그 자체만으로도 만족도가 정말 높았던 아이템이었어요. 정말 아우터 하나만 걸쳐줘도 충분히 포인트가 되는 그런 자켓을 찾았다면 이거 무조건입니다. 거기에 은은한 아메카지 무드까지 챙겨줘서 분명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일곱 번째, selvage relaxed 데님 팬츠 블랙. 스테디 아이템인 selvage 데님 팬츠를 데리고 왔는데요. 적당한 두께감의 십삼 점 오 온스 selvage 데님으로 사계절 활용하기 좋고 와이드한 실루엣 덕분에 착용감도 편하더라고요. 체인 스티치, 뭐 황동 와샤 리벳 등 빈티지 디테일이 다 살아있어서 기본기 탄탄한 블랙 진이니까 두고두고 활용하기 좋은 국밥 아이템이라 생각이 들었어요. 허리부터 발끝까지 여유있게 떨어져서 자연스러운 핏이 완성되더라고요. 데님이지만 루즈한 실루엣 덕분에 캐주얼하게 스타일링하기도 좋고 댄디하게도 연출하기 좋아 그 어떤 코디든 다 웬만한 건 다 소화를 시켜주니까 이 selvage 데님은 꼭 한번 입어보세요. 오래 입어도 멋스러움이 저절로 살아있는 기본 중에 기본 팬츠라 꼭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엠 육십사 French field 팬츠 브라운입니다. 프랑스 군용 엠 사십칠, 엠 육십사 카고 팬츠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필드 팬츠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탄탄한 코튼 트윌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좋고 바이오 워싱으로 빈티지한 컬러감까지 살아있더라고요. 핸드 포켓과 카고 포켓, 무릎 패치 라인의 컴팩트 포켓까지 디테일이 정말 세심하게 들어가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직접 입어보면 와이드한 실루엣 덕분에 다양한 상의와 자연스럽게 매치가 되더라고요. 특히 이 브라운 컬러감이 가을 무드의 찰떡이라 그 어떤 코디에 매치만 해도 분위기를 확 끌어올려줄 그런 팬츠로 하나쯤 있으면 아마 계속 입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FW 시즌에 데일리용으로 활용도가 높고 아메카지부터 남친룩까지 다양한 스타일링에 필요한 팬츠로 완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스피오나지의 FW 여덟 가지 아이템을 소개해드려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벌써 장바구니 막 담고 있다고요? 가을 시즌에 무드와 멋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에스피오나지는 그런 부분을 확실히 챙기면서도 클래식과 밀리터리 감성을 현대적으로 풀어낸 브랜드라서 매 시즌마다 믿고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착용해보면 겉으로 보이는 실루엣은 물론이고 원단의 질감이나 디테일 하나하나에 브랜드의 고집과 정성이 확실히 느껴지더라고요. 특히 요즘 무신사 추석 세일이 한창인데 이럴 때 좀 더 착한 가격에 득템하면 완전 마음에 들어할 아이템들이라 영상 설명란에 잘 정리해두었으니까 쇼핑할 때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FW 쇼핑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면 정말 뿌듯할 것 같아요. 앞으로도 멋진 브랜드의 아이템들을 꾸준히 소개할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좀 더 힘내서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상 우룩이었습니다.